네, 안녕하세요. 엔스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이 꽤 중요한 내용이 될 것 같아요. 끝까지 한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 계좌는 현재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손해를 좀 봤죠? 그렇지만 일단은 돈은 계속해서 잃지 않는 방식으로 매매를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은 이렇게 상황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종목에 대해서 말씀도 드리겠지만 우선 전략과 관련된 것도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 가지 종목들을 비교하는 걸 말씀을 드릴 텐데, 이것들을 비교했을 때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 종목을 어떻게 선정을 할까라는 그런 고민에 대해서 조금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서요. 루닛이라는 종목, 그리고 동운 아나텍이라는 종목, 이 종목들의 지금 수익률을 하나 비교를 하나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지금 6월 23일, 6월 22일, 6월 21일 이 구간 동안에 여기서부터 상승한 폭을 가지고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운 아나텍은 지금 약 90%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루닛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6월 20일이에요. 그래서 이때부터라고 한다면 약 45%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에코프로는 어떻게 됐을까요? 21대를 기준으로 한다면 약 23%에서 25% 정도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종목 중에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종목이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을 제가 언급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봉이 나왔고 나서 그 이후에 11선을 되돌리는 이 모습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가 넘는 수익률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코프로의 모습을 보고서 여기서 매수하지 않았다면, 그리고 이 종목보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더 좋다고 생각을 했다면 여기서 매수를 했겠죠. 그런데 테마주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결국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루닛이라는 종목을 매수하게 되면 40%가 넘고요. 동운 아나텍이라는 종목을 매수했다면 90%가 넘는 같은 기간 내에요. 앞으로는 물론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근데 같은 기간 내에 90%의 상승률을 보여준 종목이 이렇게 있었다 라는 것 때문에 테마주를 할 수밖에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하루에 20% 넘게 상승하는 종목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네. 이때 종목의 종가 부근에서 매수를 했다면 그 다음날 20%가 넘는 상승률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눌리고 나서 제가 여기에 양봉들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부터 상승한 폭을 보게 되면 또 20%가 넘게 나와요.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하루에만 20%가 넘는 수익이 나오죠.
조금 전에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본다면 19일부터 7월 5일이니까 약 2주 정도, 2주에서 약 3주 정도 기간 동안에 20%의 수익률이 나오죠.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요. 에코프로도 가장 돈이 많이 몰렸고 가장 인기가 많은 지금 종목이 되는 것은 맞는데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제서야 20%가 넘는 수익률을 또 보여주고 있죠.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테마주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 이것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에 반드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테마주를 할 거면요, 테마주를 제대로 하고요. 테마주가 아니어도 종목이 올라가는 종목이 분명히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에서 천천히 수익률을 늘려가는 그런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잡으면 된다. 이렇게 정확하게 분별을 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똑같은 테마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올라가는 구간에 있지 않고 내려가는 구간에 있으면 여기에 보면 아무리 핫했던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6월 20일이 이때거든요. 이때 이후로 지금 수익률이 마이너스죠. 아무리 핫한 종목이었다고 하더라도 결국엔 내려가는 구간에 매수를 하기 시작을 하게 되면, 그리고 그것이 바로 여기까지 반등으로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계속해서 눌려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거예요. ne능률 같은 경우에도요, 21일부터 상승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매수를 했다면 지금은 계속해서 그냥 돈을 가지고 눌려있는 상태, 그러니까 수익이 나지 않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반대로 ne능률 같은 경우는 이제는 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줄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인산가뿐만 아니라 보라티알 이 종목을 보게 되면 이 종목이 여기 15일, 20일 이때 이후의 모습을 보게 되면 수익이 거의 안 났죠. 아래로 꺾였으니까요. 그런데 아래로 꺾였을 때 오히려 매수를 하게 되면 반대로 수익이 발생하죠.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면 눈에 더 튀게 되죠. 그러니까 타이밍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눌리는 종목에서 매수를 하는 거를 목표로 한다면 이 위주로 매매를 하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 위에서 계속해서 가는 종목을 이 부분에서 잡아서 더 가는 종목을 잡겠다, 그런 종목들을 매수하겠다, 그렇게 한다면 그 위치에서만 매수를 하시면 오히려 이런 매매들이 서로 상충되면서 꼬이지 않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저도 이제 이 박자를 맞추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는 중에 있는데, 그전에는 그냥 이것들을 좀 무시했었어요. 그냥 내려오면 사고 그리고 팔고 그리고 시간을 좀 투자하는 쪽이었다가 지금은 시간도 최대한 줄이고 효율적으로 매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됐고요.
제가 생각한 것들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 장부에 있는 종목들을 한번 보게 되면 우선 파나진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에서 저점을 지켜서 이제 가게 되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일단 연습용으로 매수를 해서 보고 있는 중에 있고, 오늘은 일부를 많이 줄여놨습니다. 종목이 경고에도 들어갔고 투상도 됐지만은 시장을 완전히 제압할 수 있는 그런 뉴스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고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여기에서 이 봉을 가지고 접근을 했습니다. 이 봉을 기준으로 잡아서 접근을 한번 해봤고, 내일은 어떤 모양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우선 한번 올랐고 옆으로 횡보를 했어요. 그렇다면 여기 3일선이 올라올 텐데 이 3일선을 맞이하러 내려갈 것인지 아니면 옆으로 횡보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이 3일선을 맞닿았을 때 다시 깰 것인지 안 깰 것인지가 되게 중요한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깬다면 방어를 해야 되고요. 만약에 깨지 않는다면 이 3일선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코프로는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지금 제 자주색 선을 계속해서 지키고 있잖아요. 금액이 많이 터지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선을 계속해서 지키고 있고, 프로그램이 많이 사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상황은요. 여기에서 누가 여기에서 이 많은 돈이 들어오지? 라고 했을 때 그냥 일반 사람들이 사는 것 외에도요, 프로그램이 많이 사는 것들에 대해서도 고민을 꼭 하시면 주가가 왜 이렇게 파동을 그리지? 아니면 왜 주가가 여기에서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에 올라가기도 하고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에 안 내려가면 왜 또 내려가지? 이런 거를 고민할 때에 답을 내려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많이 살 수도 있어요. 동일금속 같은 경우에는 저는 월봉을 기준으로 한번 접근을 한 것이고요. 어제 양봉이 나오고 그리고 깨고 나서 다시 양봉이 나왔죠. 그리고 오늘은 이 연두색선을 위로 올라서는 그런 양봉이 하나가 또 출현을 했습니다. 여기 저점을 깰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선 최대한 보수적인 관점에서 지켜보더라도 일단 단기적으로 완전히 많이 빠졌고, 그렇다고 해서 재무에 엄청나게 이상이 있는 그런 종목도 아닌 그런 상황이고, 월봉으로 보면 분명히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도 있고, 주봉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선을 한 번에 뛰어넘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이다, 그런 상황이다 라는 생각으로 일단 금액은 크지 않지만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알맥이라는 종목은 제가 오늘 조금 집중해서 매매를 해볼까 라고 생각을 했었고, 여기에서 제가 가진 관점으로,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양봉을 이탈하게 되면 일단 손절을 해놓고 지켜보고 있다가 여기에서 양봉으로 다시 되돌리더라고요. 이 모습 때문에 일단 일부 금액을 다시 넣었었고요. 사실 이 신규주를 가지고 제가 매매하는 그런 데이터들이 있어서 여기서 접근할 때 충분히 여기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는 것인데, 우선 몸을 사리고 있는 중이었고 몸을 사리고 싶어서 일단 여기에서는 추가 매수는 하지 않았었고요. 만약에 이렇게 선을 그어야 됐었고 추가 매수를 했다면 이제 일부는 매도를 했겠죠. 그래서 그냥 추가 매수를 하지는 않았고 일부 금액만 좀 들고 있는 정도로 상황을 좀 지켜보려고 했습니다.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일단 홀딩을 한 상태로 가져가겠습니다. 오늘 추매를 일부는 했고요. 그리고 금액은 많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이고 금액을 많이 넣을 필요가 없죠. 어차피 지금 11선을 일단 이탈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랑말랑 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기도 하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종목이 2차전지 쪽이긴 하지만 궁극적으로 이 단기간에 많이 올라오고 나서 지금 후유증을 지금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선 뭐 만약에 손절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손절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시간의 상황으로만 보면은 우선 손절이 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합니다. 그런데 우선 손절을 하더라도 내일 당장 모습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고서 다시 대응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ne능률 같은 경우에는 내일 여기까지 하락을 한다면 저는 일단 무조건 매수를 할 거고요. 여기서 매수를 할 때에 아침 30분에 그 매수가 되는 것이 가장 좋은 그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뭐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중요한 건 차트의 모양 자체는 사실 좋은 위치는 아니에요. 아래서 올라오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완전히 좋은 위치는 아니지만, 예를 들어 삼부토건이라는 종목을 보게 되면 삼부토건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아래서 이렇게 움직일 때 완전히 좋은 모습은 아니었죠. 삼부토건이 물론 다르긴 합니다. 글로벌 이슈이기도 하고요. 상한가가 두 개나 등장했던 파워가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ne능률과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다만 ne능률과 결국엔 유비온이라는 종목이 같이 상한가를 들어갔었고, 유비온이라는 종목은 심지어 투상을 들어갔어요. 여기에서 대장이 교체가 됐고 대장은 대장 역할을 이제 이탈한 상황, 그런 상황 속에 빠져 있긴 하지만 중요한 건 어쨌든 같이 테마로 등장했었던 종목이라서 일단 지켜보고 있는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어떤 종목들이 움직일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봤는데요. 상한가 종목이 그렇게 막 썩 좋거나 상황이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거래대금이 많이 나온 종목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나마 뭐 포커스 H, NS, 포커스 HNS 이 종목이 뭐 상한가를 지금 올라간 상황에 놓여 있기는 하지만 이 종목이 어떤 뉴스로 이렇게 상한가를 갔느냐라는 얘기가 지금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접근을 하더라도 그렇게 강하게 접근할 생각은 없고요. 한일화학이라는 종목이 테슬라의 그런 페라이트 사용과 관련돼서 상한가를 일단 들어갔는데 다른 종목들이 상한가를 들어가지는 또 않았어요. 원래 대장은 삼화전자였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삼화전자가 대장이었는데 오늘 또 반짝하다가 그냥 말았어요. 그래서 한일화학으로 대장이 옮겨졌을 가능성도 있고, 한일화학이 올라간다고 하면 상신전자 이 종목도 지켜봐야 되는데 이 종목도 움직임이 그냥 그대로인 상황이네요. 그래서 페라이트가 완전히 주목을 받는 그런 상황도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거래대금이 에코프로 2차전지 쪽으로 엄청나게 많이 쏠리니까 금양과 에코프로 BM까지, 그리고 그것을 이어서 뭐 포스코인터내셔널, 그리고 코스모화학이랑 여러가지 다른 종목들도 같이 상승을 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강하게 금액들이 이제 거래가 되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되면 2차전지 쪽으로 바람이 다시 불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될 가능성이 일단 이제 보여지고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차트상으로는 강하게 또 치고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같은 경우는 포스코 DX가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될 것 같네요. 시간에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네, 시간에서는 그렇게 크게 휘청거리지는 않았고, 여기서 저항을 한번 맞고 떨어졌죠. 근데 다시 그 저항을 정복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다는 건 여기에서 왜 정복을 보여줬을까라는 고민을 해야 되고요. 이 정복을 보여줬다는 건 내일 여기에서 아침 그 30분 봉이 양봉으로 나왔을 때 그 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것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침에 만들어진 30봉을 지켜주게 된다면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게 당연한 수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말씀드린 것들 중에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테마주를 하든지 아니면 시장에서 강한 종목으로만 이제 노려서 매매를 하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우선 이 종목들이 어느 정도 남아있긴 합니다만 이 종목들 가운데 손절을 건드리게 되면 일단 손절은 처리하겠고요. 지금 오르지 않고 살짝 눌려있는 종목들 가운데 상승할 여력이 있는 종목들을 한두 개를 노려서 시장의 중심인 종목들 위주로만요. 그 종목들을 이제 골라내서 계속해서 그 종목 한두 개로 매매하는 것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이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그리고 모레 계속 있는 그런 주식시장에서 계속해서 수익을 이어나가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아지시기를 저는 바라면서 영상은 여기까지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